2021년 조금 잠잠하던 시기, 다른 게임들의 출시 소식을 기다리던 도중 갑자기 dnf duel 트레일러가 떴습니다. 아니, 던전앤파이터? 장르는 격투게임? 외주는 아크 시스템이랑 에이팅? 게다가 하루 이틀에 한 번씩 캐릭터 트레일러를 공개? 개성같이 등장해서 시원시원한 정보 공개로 환심을 사자 게이머들은 금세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정보 공개도 시원시원한 데다가 기다리는 맛도 있었습니다. 내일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 두근두근하는 마음. 익숙한 캐릭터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내일은 내가 키웠던 캐릭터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기다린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이야 인식이 뭐 안 좋고 던 이러지만 사실 국민게임 출신들은 급이 다릅니다. 2000년도부터 RPG 쪽에 한 자리 차지해오던 게임에 추억이 없을까요? 그 시절 우리는 어둠의 썬더랜드에서 눈물을 흘렸고 GSD에게 쩔을 받았습니다. 그런 IP인데 격투게임을 출시한다? 생각해보니까 나쁘지 않을지도? 우리는 이미 던전앤파이터 격투게임을 했었잖아요. 결투장이라는 시스템으로 말입니다. 그 시절 결투장은 마계 같은 느낌으로 각종 미친 시스템과 다양한 인성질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당하면 짜증나지만 이길 때 그만큼 재밌는 게 없거든요. 신나게 치고받고 싸우다가 마을로 돌아와서 수리비 내고 사냥하고 3N이다, 한국 게임계를 좀먹는 악귀다 이러지만 그래도 넥슨만큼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는 회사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좀 고평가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마음속 어딘가 한켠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돈 벌어서 그래도 게임 만들거나 퍼블리싱 하잖아. 아무튼 이번에도 새로운 시도를 해봤습니다. 좀 많이 걱정스러웠어요. 특히 격투게임이라는 장르 때문이었는데 뭐 잘 된 것 같습니다. 게임 내 스토리는 대략 이렇습니다. 나무꾼에게 쫓기던 사슴이 무언가 발견하고 들어갑니다. 알고 보니까 이 세계 포탈이었고, 아니 뭐야 하는데 무슨 이상한 천사가 나타나요. 그러면서 당신은 선택받은 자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모두의 그 길을 찾아 결국 여기까지 찾아왔지만 당신이 그 남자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는 있죠.
누가 봐도 개수상한데? 근데 당신이 찾던 목표가 이거 맞죠? 씨앗을 모으면 이걸 얻을 수 있습니다 하면서 사슴을 유혹하죠. 사실 사슴은 어렸을 때 그래플러가 나쁜 짓을 해서 그걸 복수해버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유혹에 넘어가 버리고 말죠. 그렇게 씨앗을 모읍니다. 세계 각지의 고수들을 잡아내고 꼭 잡아내고 싶었던 그래플러도 잡아내고, 휴 이제 복수 끝인가 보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천사가 뒤통수를 칩니다. 이 모든 건 위대한 의지를 잇기 위한 계획이었다 이러면서 모아온 씨앗을 도둑질해서 뭐 하나 소환을 해요. 근데 소환한 친구가 이건 아니야 하면서 천사의 나쁜 짓을 막고 다시 씨앗을 되돌려 놓죠. 되돌려 놓는 것만 생각했는데 갑자기 온 세상에 씨를 뿌리기 시작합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싸우게 되는 것 같아요. 스토리는 별거 없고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캐릭터 해금이 되거든요. 이 캐릭터 해금했으면은 이제 연습하거나 아니면 AI 두들기거나 뭐 사람들이랑 매칭 잡아서 게임하면 됩니다. 격투 게임이 뭐 대단한 게 있진 않잖아요. 일단 게임은 되게 잘 뽑았습니다. 비주얼도 시스템도 다른 2D 격투 게임이랑 비슷하게 잘 가져왔습니다. 던파랑은 좀 이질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격투 게임을 하시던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거예요. 거기에 던파의 시스템을 섞었습니다. 원작에 있었던 컨버전이라든지 그라운드 어택이라든지 말입니다. 뭐 옛날에 중초 콤보 때린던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라서 조금 참신했습니다. 던전앤파이터를 격투 게임 사양으로 옮기는 것, 요 측면에서는 확실하게 성공한 것 같네요. 격투 게임 사양으로만 옮겨놓고 이질적이면 좀 그렇겠죠.
실제 저희가 익숙했던 기술들이 대거 등장합니다. 지겹도록 맞아봤던 바베큐라든가 양자익스라든가 몇몇의 어색한 점을 제외하면 각성기 또한 잘 이식한 것 같아서 좋습니다. 알던 캐릭터들이라서 익숙해서 좋은데다가 추억의 기술들이라서 뭔가 마음에는 드는데 그만 좀 때렸으면 좋겠다. 그만 얻어맞았으면 좋겠다. 그건 둘째치고 진짜 향수가 느껴질 정도로 잘 뽑았습니다. 옛날에 맞았던 기술을 지금 또 얻어맞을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기분이 들게 잘 만들었습니다. 아주 대단해요. 옛날에도 화나서 결투장 접었는데 지금도 비슷하게 화가 나서 머리카락이 빠질 것 같아요. 무엇보다 재밌습니다. 격투게임은 이겨야 제맛인 만큼 이기는 게 가장 큰 목표인데 모든 캐릭터를 사기로 만들어놔서 재밌었어요. 물론 아닌 캐릭터들도 있습니다만 평균적으로만 얘기를 하자면 밸런스가 깨져있기 때문에 재밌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물론 무한 콤보나 몇몇 캐릭터가 지나칠 정도로 강한 거 이런 거는 수정해야 하겠지만 다들 시원시원하게 딜은 나오는 편이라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게임을 운영하기 위해서 머리 쓰는 것, 이게 격투게임이죠. 그리고 조작이 좀 쉬운 편인 것도 한 몫을 했습니다. 6버튼을 사용한다고 해도 어지간한 기술들의 사용 방식이 쉽습니다. 위 플러스 버튼, 아래 버튼 플러스 버튼, 이런 방식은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입문자들의 진입장벽을 그나마 낮춰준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아니 죄송한데 깊게 들어가면 어렵거든요. 타이밍 맞춰서 캔슬하는 게 얼마나 많은데다가 버튼 입력도 빡빡하고.
뭐 그런 거는 어느 격게임이 다르겠어요. 당장 저도 자이언트 콤보 넣을 때 타이밍 어긋나서 삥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근데 친구랑 이제 야 던파격겜 나왔다는데 한 판 할래? 했을 때 대충 보고 한 판 하기 쉽다는 거죠. 6N23 플러스 오른손 동시 입력이라던가 강발 히트 확인 하자마자 632146 강손 커잡 이런 거보다는 100배 낫습니다. 뉴비 유입 측면에서는 아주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당장에 게임 사서 친구랑 즐기는 사람들이나 온라인에 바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는 바로바로 나가는 화려한 기술이 중요합니다. 게임 사서 practice부터 들어가는 사람들이랑은 달라요. 단점을 좀 찾아보자면은 이견이 없을 것 같은데 가격 문제 뭐 그런 거 저리 갖다 치우고 게임만 보겠습니다. 인게임 문제가 좀 심각한 편이죠. 재밌는 게임, 빼어난 비주얼, 와 입문하기 쉬워. 그걸 덮는 문제가 너무 많은 편이에요. 키보드 유저들이 진짜 자주 튕깁니다. 옛날에야 격투게임 스틱 만능주의였지 이제는 격게임 하는데 키보드도 많이들 쓰는데 키보드 유저만 튕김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진짜 심각한 수준으로 튕기기 때문에 랭게임이 불가능한 수준? 아, 이게 진짜 뭐만 하면 튕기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즐기다가도 짜게 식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오픈 베타나 얼리 액세스면 좀 이해를 하겠는데 정식 출시 딱 박아놓은 게임치고 멀티플레이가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무한 콤보가 있다는 것 자체가 검수를 안 했다는 거죠. 정식 출시 게임에 무한 콤보가? 이건 좀 hotfix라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튕기는 거 말고 램법 하는 사람들 의외로 또 있습니다. 이게 램법들을 어떻게 걸러내는 방법이 없는 데다가 지금 앞만 봐도 페널티가 없어 보여요. 그냥 신나게 치다가 질 것 같으면 뽑으면 됩니다. 그 외에도 문제가 여기저기 산재해 있죠. 키보드 배열이나 게임 내에서 매칭 잡는 버튼 안 알려준다든가 매칭 잡히는 사운드나 이펙트도 뭣도 없다든가 트레이닝 버그 뭐 이런 거 등등은 할 말이 너무 많습니다만 줄이겠습니다. 너무 유사 게임인데 이거? 베타 두 번 할 동안 검수 한 번도 안 했나봐요.
그래서 100점 만점에 70점 정도를 주고 싶습니다. 현재는 이 점수가 적당할 정도의 완성도입니다. 게임은 정말 재밌고 인기도 잘 끌고 있지만 인게임은 유사 게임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멀티플레이 대전격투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예요. 빠른 시일 내에 고치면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고 떠나갈랑 말랑 하는 그 민심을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넥슨에서 좀 빠르게 고쳐줬으면 좋겠네요. 가격 문제도 좀 해결해줬으면 좋겠고요. 이러나 저러나 지금 핫한 격투 게임에는 틀림이 없고 다른 게임 출시 전까지 즐길만한 게임이 나온 것 같아요. 마침 입문도 괜찮게 쉬운데다가 익숙하기까지 합니다. 이번 기회에 던격 입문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그림자를 붙잡는 느낌이었어.